미리 보는 뉴스세븐입니다. 정부가 수도권 도심 내 공공부지와 노후 공공청사를 활용해 약 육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. 착공을 얼마나 속도감 있게 추진하느냐에 성패가 달렸다는 시장 반응이 나왔습니다. 국민의힘이 최고위 구성원 아홉 명 중 일곱 명의 찬성으로 한동훈 전 대표를 제명했습니다. 친한계 의원 열여섯 명은 장동혁 지도부에 사퇴를 촉구했습니다. 삼성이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이건희 컬렉션 전시를 마무리하며 갈라 디너를 개최했습니다. 이 자리엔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을 포함한 미국 정관계 주요 인사 이백칠십여 명이 참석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만났습니다. 국회가 반도체 특별법 제정안을 비롯한 민생법안 등 비쟁점 법안 아흔 건을 오늘 본회의에서 한꺼번에 처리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가 너무 느려 일을 할 수 없다고 지적한 지 이틀 만입니다. 잠시 뒤 일곱 시 뉴스세븐에서 뵙겠습니다.